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진곤 티비입니다. 시사논평 이심전심, 어, 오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경주 최부자 집의 육훈, 이걸 가지고 여러분과 아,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예. 노블레스 오블리주, 이 말은 뭐 다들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어, 문자 그대로 하자면 귀족으로서의 의무, 이런 이야기인데, 어, 요즘 말로 하자면 이제 가진 자, 또 남보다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그 지켜야 할 그런 도덕적 의무, 어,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경주에 갈 일이 있어가지고요. 사실 이제 촬영을 좀 <laughs> 땡겨서 해야 되는데 뭘 이제 촬영해 놓고 갈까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경주 가니까 경주 최부자 집 생각이 나서요. 어, 그래서 그 이야기 좀 하려고 합니다. 경주 최부자 집은 이제 거기 교동 최부자라고 그럽니다. 경주에 교동, 교리, 뭐 교촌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거기 옛날에 그 집성촌 아니겠습니까? 그 집성촌을 이루고 살았는데 그 다 이제 최씨들이 살고 있죠. 그 후손들이 어떤 집은 거기서 어, 음식점도 하고, 또 어떤 집은 찻집도 열고, 보니까 어떤 집은 이제 민박도 하고, 어, 그렇게 하면서 그 조상들이 물려준 그 집을 또 그 마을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도 월여 전에 그 한 집에서 이틀 밤을 그 묵은 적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솔향기가 아주 진하게 나는 방이었어요. 여러분, 솔향기가 참 맡으면 기분이 좋습니다. 아주 호사를 하고 왔습니다. 근데 이 집안이 구 대 진사, 십이 대 만석군 집안입니다. 삼 대 부자 어렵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부자 삼 대 가기 어렵고 가난뱅이 삼 대 가기 어렵다 이러는데 십이 대나 만석군으로서 그 재산을 지켰으니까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 다음에 구 대를 계속 이어서 진사를 했거든요. 어, 근데 뭐, 어, 이 집안에서 이렇게 이 집안을 재가를 얼마나 이렇게 잘할 수 있었느냐. 그게 이제 그 육훈이 있습니다. 여섯 가지 교훈이 있는데, 이 집안은 어쨌든 어, 십육 세기부터 십칠 세기에 걸쳐서 산 최진립 장군, 그때로부터 해서 십구 세기에 태어나서 이십 세기까지 산, 어, 최준 선생, 여기에 이르기까지 십이 대 동안 그 만석군을, 어, 지냈는데요. 그 육훈이 이런 겁니다. 과거를 보되 진사 이상은 하지 마라. 그러니까 진사는 벼슬은 아니죠. 말하자면 벼슬을 이제 앞으로 할 수 있는 라이센스 같은 건데, 지식은 갖추되 벼슬 할 생각은 마라. 왜? 부를 갖추는데 거기다 귀까지 관직까지 갖추면 말이 안 되잖아요. 너무 과욕하면 안 된다 이 말이죠. 그런 건 남한테 양보해라. 내가 가진 것 있으면 다른 건 남한테 양보해라. 이런 말입니다. 재산은 만석 이상 모으지 마라. 만석만 해도 엄청나게 큰 부자 아니냐. 거기다가 다시 이렇게 재산을 모으기 시작하면 그건 과욕이 된다. 과욕이 되면 무리한 일을 저지르게 되는 거죠. 그 인간으로서 도리를 다 못하게 될 수가 있으니까 만석 이상은 재산을 모으지 마라. 과객을 중히 여기라. 이게 세 번째입니다. 과객을 중히 여기라. 이게 뭐냐면 이 과객이라는 것은 집을 떠나서 이제 다니는 사람들이니까 고생하겠죠. 이런 사람들을 후하게 대접해 줘야 되는 겁니다. 거기다가 과객은요, 사실은 대개 보면 재주꾼들이 많습니다. 여러 가지 이 뭐 일 인 일 기 정도는 다 갖고 있는 사람들이죠. 어, 옛날에 중국의 그 전국시대 전국 사공자라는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어, 누구냐 하면 제나라의 맹상군, 또 조나라의 평원군, 위나라의 신릉군, 초나라의 춘신군, 이게 네 사람이 있었는데 왜 이분들이 유명하냐 이러면 식객이 많기로 유명했습니다. 맹상군 삼천식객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 다른 사람들도 그에 못지않게 식객을 많이 거느렸습니다. 그런데 식객을 많이 거느린 이유가 뭐겠습니까? 전국시대는 다른 나라보다 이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고 백성들을 예, 풍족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야 백성들이 많이 모이고 나라가 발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지혜가 어디서 나오겠습니까? 인재들한테서 나오죠. 그래서 인재를 소중히 여기는 바람에 오는 인재들 다 받아들인 거죠. 그래서 이제 전국 사공자로 불릴 만큼 역사적으로 유명한 사람들이 됐는데, 경주 최부자도요, 적을 때는 뭐 한 달에 하루에 십수명에서 많을 때는 백여 명이 거기서 숙식을 했답니다. 그 다음에 흉년에는 남의 논밭을 사지 마라. 흉년이 되면 가난한 농부들 어떻게 합니까? 빚은 졌는데 갚을 수가 없으니까 논밭을 헐값에 팔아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걸 만약에 부자가 그냥 그 값에 산다면 이건 남의 땅을 그냥 뺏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런 짓 하지 말라는 거예요. 또 뭐가 있냐면 최씨 가문의 며느리들은, 이게 그러니까 예, 다섯 번째입니까? 최씨 가문의 며느리들은 시집 온 지 삼 년 동안은 무명옷만 입어라 이거예요. 무명옷. 이 검소, 검약을 이 체험해야 되는 거죠. 그걸 몸에 배도록 해야 되는 거죠. 여섯 번째가 뭐냐면 사방 백리 안에 굶어 죽는 사람이 없게 하라 이거예요. 만약 근데 우리 집안에 영향력이 미칠 수 있는 그런 저 사방 한 백리쯤 되는 이 영역 안에서 만약에 굶어 죽는 사람이 생기면 그건 우리 책임이다. 정말 가진 사람으로서 자기의 의무가 뭔지를 분명히 인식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집안이 이렇게 재가를 잘하니까 이 집안이 그렇게 오랫동안 재산을 지킬 수 있었던 겁니다. 뭐 마지막에 재산을 그냥 아무렇게나 흩어져 버린 건 아니에요. 자손, 뭐 못난 자손이 있어서 그 자손이 재산을 어떻게 흩어져 버린 그게 아니고요. 일제 때문에 일제한테 다 뺏기게 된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재산 중에 또 일부는 백산상회라고 안희제 선생하고 이 최준 선생이 같이 해가지고 그, 그걸 통해서 상해에다가 독립자금을 보내는 그 통로로서 백산상회라는 걸 만들어서 그렇게 거기, 어, 이 독립자금을 보내고, 또 그러고도 나중에 남은 돈은 육영사업에 쾌척했습니다. 기부를 했죠. 그렇게 마지막도 멋있게 재산을 정리할 때도 그렇게 정리했습니다. 그 이제 그 결과로 내려온 그 것이 오늘날 영남대학, 뭐 지금은 이 집안하고는 같이 뭐 연계가 되는 게 없습니다만 어쨌든 그랬습니다. 멋있는 집안 아닙니까? 이런 정신이 있었으니까, 이렇게 재가를 했으니까 구 대 진사, 십이 대 만석군을 지켜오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남 앞에 나서서 정의를 말하고 말이죠. 뭐 국가를 말하고 세계를 말하는 사람들 중에 과연 이렇게 남을 위해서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한 사람들이 누가 있을까? 여러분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저도 생각해 봤는데 별로 떠오르는 사람이 없어요. 저, 이 정치인 중에 말이죠. 정부, 의회 이런 데 실세들 중에, 권력자들 중에는 별로 떠오르는 사람이 없어요. 그 남 앞에 나서서 말은 그렇게 잘하지만 실제로 실천은 안 하는 거죠. 문재인 대통령 재산 신고액에 보니까 이십억이 좀 넘대요. 근데 부동산이면 부동산 공시지가하고 다르잖아요. 공시가격하고 또 이 실제 거래 가격하고 다르니까 사실 실제 재산은 훨씬 더 많을 겁니다. 그리고 그 유명한 조국 법무부 장관, 지난번 인사청문회 할 때 제출한 자료에 보면 거기에 신고된 재산이 오십육억 사천만 원. 그중에 한 절반? 뭐 이 정도는 현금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아주 대단한 현금 부자였는데 그것 때문에 또 유명해졌죠. 그런데 그 재산도 부동산도 많아가지고 역시 그 공시지가 이런 걸 따지면 엄청스러운 부자죠. 근데 이분이 누구를 위해서 자기 재산을 들어가지고 무슨 기부를 하고 이렇게 했을까요? 그 돈 그런 더 모으려고 더 부자 되려고 무슨 사모펀드가 뭐 했다가 그거 어지럽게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온 세상에 망신을 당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이분이 과연 노블레스 오블리주라는 단어 자체를 알고 있을지 정말 의문스럽고 의심스러울 정도입니다. 그리고요, 이 말이 났으니까 말이에요. 옛날에 햇볕 정책 이런 것부터 그때부터 시작해서 지금의 정권의 실세들까지 많은 사람들이 북한 돕기, 동포 돕기, 북한 지원 날이면 날마다 외칩니다. 북한을 도와야 된다. 동포들을 도와야 된다. 근데 이분들 중에요, 자기 재산을 헐어서 자기 곳간을 헐어서 북한 돕겠다고 나선 사람 저는 듣지를 못했습니다. 그럼 누구 돈으로? 국민 돈으로. 생색은 자기가 내고.
이게 그 사람들식의 노블레스 오블리주입니다. 이러면 참 안 되죠. 뭐 그렇게 아끼고 챙기고 막 가질 게 많은지 이렇게 자기는 바들바들 떨면서 남들한테는 요구하는 게 그렇게 많습니다. 이제 경주 제가 가는데 그 궁벽진 곳입니다. 그렇죠. 옛날에 보면 어, 우리나라 이 동쪽에 아주 치우쳐서 반도 저 동쪽 끝에 치우쳐서 뭐 땅이 넓지도 않고 그 이제 산에 둘러싸인 그런 동네인데 음, 거기서 건국됐던 신라가, 그 작은 나라가, 가장 약했던 나라가 삼한일통, 삼한을 통일할 수 있었던 것은, 그 나중에 뭐 요즘 삼국통일이라고 합니다만은, 그렇게 했던 원동력이 어디 있겠냐, 뭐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어떤 분이 아주 감동적인 말씀을 해주셨어요. 뭐냐면, 신라의 귀족들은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할 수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신라의 귀족들은 전쟁이 나잖아요. 그러면 자기들이 맨 먼저 전쟁터에 뛰어가죠. 그 다음에 자기의 어린 자제들까지 데리고 갑니다. 가서 가장 먼저 자기의 자제들을 그 전투장에 내보내는, 전장에 내보내는 거죠. 화랑관창 열다섯 살짜리가 그 나가가지고 계백장군하고, 그 천하의 계백장군하고 맞서가지고 <laughs> 요즘 말로 하자면 맞짱을 떴죠. 그러다가 두 번이나 붙잡혀갔다 나중에 계백이 도저히 이 젊은이가 내가 살려주겠다고 가라고 그러는데도 기어이 이렇게 대들으니까 어쩔 수 없다 이래가지고 이제 목을 쳐가지고 돌려보냈어요. 그 바로 이런 정신이 신라의 백성들로 하여금 그들의 지배자들을 신뢰하게 만든 거죠. 그러니까 힘이 모아지고 그래서 삼국통일을 하게 된 겁니다. 나라 발전의 이치도 다를 바 없죠. 하, 남들보다 많이 가졌으면서 더 챙기려고 더 뭐 더 가질 게 없냐, 내가 남보다 손해보는 게 없냐, 이렇게 발발 떨고 거기 욕심을 내가지고 대들고 이러다가 온 세상에 망신이나 당하고, 제발 이런 거 좀 하지 맙시다. 저 경주 잘 다녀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